처갓집이 남해라서 모내기 해보니까 상당히 어렵더라고요.
논이 되게 울퉁불퉁해서
이앙기가 이렇게 주행을 하다 보면 삐뚤삐뚤 이렇게 흔들리는데 SK텔레콤이 가지고 있는 실시간 정밀 위치 기술을 농기계에 접목을 해보면 농기계 자율주행이 좀 더 성능도 좋아지고.
RTK는 이제 위치를 정확하게 알려주는 거고, GPS가 뭐 인공위성을 가지고 내 현재 위치를 이제 찾아주는 거다.
GPS 단계가 있고, 그다음에 DGPS 단계가 있고, 그 뒤에 이제 정밀 측위 솔루션인 RTK 단계가 있는 겁니다.
GPS로 하게 되면 아무리 뭐 정밀하게 해도 3m인데 그러면 당연히 직진으로 주행을 할 수가 없는 거고, RTK는 최대한 10cm 이 정도의 이제 정밀도를 자랑한다고 하는데 아무리 좀 삐뚤어져도 10cm 안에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위치 정보를 제공한다. GPS는 그냥 위성에서 받는 신호만 가지고 하니까 아무리 정밀하게 해도 2, 3m 이 정도 이하로 좁힐 수가 없는데, 여기에 있는 기준국이라는 데가 있어서 그 오차 정보를 이렇게 전송을 해주는 거예요. 그럼 보정 정보까지 더해서 훨씬 정밀하게 측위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초보자들이 이게 모 심을 때 이제 좀 더 접근하기가 좀 좋겠죠.
수동은 방향이나 직진 갈 적에 이제 간격 조절을 인위적으로 맞춰야 되니까 불편한데, 이거는 자동 맞춰 놓으니까 곧장 가니까 좋네요.
실제 농업이 단순히 어떤 농사를 짓는 개념에서 농업 경영의 시스템으로 바뀔 거라고 예상합니다.
이제 시작이죠.
농기계 분야가 생각보다 ICT가 접목이 돼서 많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향후 트랙터 쪽에서도 자율주행 적용하면 미국 시장이나 이런 데서도 niche market으로 저희 국내 농기계 업체들이 진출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